네, 목사님.
아유, 지금 격리 중이에요?
예.
아이고, 얼마나 답답해. <laughs> 매일 왔다 갔다 하는데.
<laughs> 원래 뭐 저 안 돌아다니고 집에만 있었거든요.
그러게, 요즘 뭐 코로나에 대한 말들도 많고, 뭐 저는 이게 어디 카톡방 같은 데서만 보고 그러거든요.
예.
아유,
그래도 목사님은 건강하셔서 다행이에요.
건강이 뭐가 건강해, 등치만 엄청 컸죠.
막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, 목사님 같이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도 없잖아요.
아유, 돌아다니도 어떻게 마스크 두 개씩 쓰고 다니잖아요.
예.
아, 그래가지고 아니, 뭐 우리는 코로나는 아니고 이제 괜찮아요. 잠깐 그, 한 3일 동안 그 눈비 맞아 오는 거 다 맞아가 진눈깨비 맞고 해가지고 밖에서 계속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따가 보는데, 아, 나 그래가지고 그걸 어제 밤에 계속 문자를, 아이고, 아침에 전화 좀 했다 그랬죠.
예. 아, 인제 깼어요, 저.
나 그래가지고 너무 일찍 전화드리면은 실례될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낮에 한번 전화해봤다 그랬죠.
<laughs> 아, 예. 무음으로 해놔 가지고 어차피 전화해도 안 들려요.
어, 그러기라, 음.
<laughs> 저 잠잘 때 무음으로 하거든요. 그게 코로나 걸려 가지고 돌아가시면 아무도 얼굴도 못 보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무슨 개죽음도 아니고
장례도 못 치르고. 예, 그냥 개죽음이에요.
진짜 그러기다 요즘 텔레비 뉴스 나오잖아. 얼굴도 못 보게 하고 뭐 근처도 못 가 바로 화장하고 뭐 하는데 뭐 개 아니 개죽음도 아니고 아유 참
그냥 허무하게 사라지는 거예요.
무슨 뭐 그게 무슨 그렇게 큰 병이라고.
그러니까 코로나로 죽으면은 안 된다니까요.
아유.
그리고 코로나 걸리고 열나면은 아무 데서 안 받아준다.
예.
확진자라고.
참 해도 너무하네. 아니 그냥 짜증만 나고 그냥.
어저께 그래 갖고 확진 걸리면 그냥 떠돌아다니다가 죽는데요.
네네. 음.
아무 데도 와서 안 받아요. 수술도 안 시켜준다.
지금 며칠째 격리 중이에요?
저기 지난주 토요일부터.
그럼 지금 5일 된 거예요?
아니, 10일 격리당하거든요. 10일.
아유, 나 그래가지고 아,
아무리 생각해도 남편하고 나는 폐렴 걸린 것 같아. 기침이 계속 나오는데.
병원에 가보셨어요?
병원은 못 가죠. 확진자라서.
근데 확진자는 그 어디서 통보 받았어요?
저기 이비인후과 갔더니 독감이 아니고 확진 걸린 것 같다고 확진 검사 해보라고 그래가지고.
예. 검사했더니 확진이래요?
예.
아유, 그 확진을 네.
확진 걸린 사람은 문자로 안 오고 전화가 직접 오거든요.
어,
음성은 문자가 오고 확진 걸린 사람은 직접 보건소에서 전화가 와요.
아유,
그래가지고 이제 다 나머지 가족들 받았더니 다 확진 나왔어요.
아유. 그럼 온 가족이 지금 집에 같이 있는 거람요?
예. 딸은 화성에서 혼자 있고 혼자 격리당해 있고 남편하고 저는 여기 같이 있고.
아이고.
그럼 치료는 어떻게 받아요?
치료 같은 것도 그냥 못 받고 기존에 병원에서 저다 놓은 약 그냥 먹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.
그 코로나 그 처방약이 그러면 그게?
비타민. 코로나 처방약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일반 약국에서 파는 거 그거 그냥 하루분 보내주면 그걸로 땡이에요.
네. 어. <laughs> 참.
근데 인제
아,
남편은 기존에 저기 5일치 좋은 약 그거 먹고 저는 그날 이비인후과에서 4일치 져 줘 가지고 그거 먹고. 근데 아직도 머리가 저기 지끈지끈 아프고 띵하고 기침 나오고 그래 가지고 좀.
네. 음. 아, 그래도 뭐 치료 같은 건 병원 가서 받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?
근데 저 뭐 코로나 확진자들도 병원에서 치료 뭐 안 해준 거하고 똑같이 그냥 코로나 걸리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집에다 그냥 이렇게 저기 해 놓고 치료 안 해 주고
예.
생활관 입소해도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
그러다가 이제 뭐 약 먹고 뭐 나왔으면 나오는 거고요. 격리 해제되는 거고요.
나으면 해제되는 거고 뭐 안 나으면은 뭐 저기 하는가 본데 저도 그냥 3일 끝나면 그냥 뭐 자유라고 그러네.
어.
그냥 뭐 체온이 뭐 정상이고 뭐 산소 포화도도 정상이고 그래서 정상이라고.
음, 음.
사모님은
괜찮아요. 우리는 괜찮고. 그래요. 아무튼 건강하시고 우리는 상관없어요.
그래 그리고 사모님은 약은 드셨어요?
약은 먹어, 약은 감기약 뭐 먹긴 뭐 먹어 병원도 안 갔죠.
아이고.
괜찮아요, 지금은.
그 괜찮아야 될 텐데.
아, 그럼요. 이제
나도 딸네 집에 갔다 추워 가지고 오들오들 떨어 갖고 감기 걸렸는데 예 이렇게 몇 한 시간이 지나면 낫겠지, 낫겠지 했는데 막 2 주 3주 가니까 낫기는커녕 더 심해지는 거예요. 그래 가지고 병원 갔더니 그렇게 확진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음. 아이고, 그렇구나.
그 신랑도 병원 가 갖고 막 주사 맞고 약 먹고 했는데도 안 낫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튼 그 항상 그 씨앗은 감기로부터 시작해 갖고 이렇게 코로나 확진이 되더라고요.
우리는 어제 그저께 주일 예배 끝나고 잠깐 저거 아프다가 어제까지 저거 했는데 지금은 괜찮더라고요, 이제.
예. 예.
몸살.
다행이네.
1년에 그 편도가 붓고 항상 아팠어요.
예.
편도.
예예.
그래서 그런데, 그래, 아무튼 건강하시고요. 아유, 답답하겠네.
네네.
거기 주소 좀 한번 찍어줘 보세요.
왜요?
내가 저 먹을 거 좀 보내줄게요.
아 먹을 거 뭐 구호품 많이 왔어요.
많이 왔어요?
햇반이랑 라면이랑 컵라면이랑 저기 부천시에서 보내줬거든요.
어, <laughs> 얼마나 답답해야.
음.
아유,
근데 인제 내일이면 저는 인제 격리 해제거든요.
어, 그래요?
남편도 저기 하고 근데 무서워서 뭐 어디 돌아다니겠어요. 지금도 몸이 이렇게 생겨 갖고. 그래 갖고 딸이 걱정돼 갖고 목요일 날 딸네 집에 가려고 하는데 또 딸한테 옮길까 봐 또 걱정이네.
음, 네네. 그럼 다음에 저 예배 드릴 때나 한번 뵈야 되겠네요.
아. 예예예예. 아유.
그래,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
아유, 저도 고마워요. 늘 이렇게 베풀어 주셔 가지고.
아니에요. 아, 저도 이렇게 외국 같으면 행사 같은 잘 안 가는 이유가 여기서 매일같이 만나는 분들만 이렇게 만나 다른 데 내가 잘 안 가거든.
네.
괜히 만나면 코로나 걸리면 큰일 나잖아요. 또 욕 먹잖아.
예. 그래요, 목사님.
네네.
예, 건강하세요.
네.
네, 고마워요.
네.